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오늘 갔다 온 곳 대부도의 바다향기 식물원 갔다 왔죠? 거기 얘기를 한번 사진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자, 사진을 한번 볼게요. 우리 출발하기 전에 쭉쭉쭉 봤고요.
아,
이게 있었네. 우리 오늘 출발할 때 비가 왔어요. 그죠? 비가 오늘 많이 왔어. 그래서 창밖에 비 내리는 거를 찍어놨네요.
네.
자, 그리고서 <laughs> 쭉 올라. 그래서 우리 시온이, 지안이 다 장화를 신었지요.
나 이거 아빠 저거.
이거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가면서 사진 찍고 여기다가 꾸몄어요.
아,
그런 그림들이 많이 있네. 하진이도 출발.
아빠 그리고
자, 그리고 우리 하진이를 이렇게 찍은 다음에 이거 다 누가 한 거예요, 이렇게.
시온이.
시온이가 여러 가지 버전의 하진이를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이야, 쉬지 않고 만들었네. <laughs> 뭐야.
내가 찍었어.
자, 엄마 찍은 거예요? <laughs> 엄마를 제대로는 못 찍었네요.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찍었다.
우리 썬루프에 이렇게 비가 내렸어요.
내가 찍었다.
자, 그리고 뭐야 이거는 발을 찍고 <laughs> 발에다가 아, 그래.
내가 찍은 거야.
뭐야, 발을 찍고 이렇게 막 그림을 그렸어. 이게 뭐야. 여기저기다가 <laughs> 눈을 그렸어요. 자, 우리 앞에 차 타고 가는 거 보이네요. 아, 뭐야. <laughs> 아, 잠깐만. 아, 치지 말고, 이제. 좀 더 뒤로 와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사진을, 뭐야, 이거. <laughs> 이씨, 뭐야. 자, 엄마랑, 하진이도 같이 가고 있네. 자, 이제부터 도착했어. 도착했어. 여기 이제, 그 바다향기 수목원이었을 거예요. 바다향기 수목원에, 도착해서 맨 처음에 피노키오가 맞아주네요. 우리 친구들도. 아, 우리 우의를 오늘 입었지요.
그리고 나서 장화도 신고 쭉 갔습니다.
아, 비가 많이 봤어요.
여기 바다향기 수목원 안내지도 있네요. 근데 우리가 지나간 곳은 여기 이제 주차장이 있고 요 서쪽, 요 왼쪽만 우리가 좀 봤어요.
너.
그죠? 오른쪽은 오늘 비가 많이 와서 못 봤어. 자, 제일 처음으로 간 곳이 여기 이제 실내에 있는 곳 갔는데 여러 가지 꽃들과 이거는 이제 바뀌네. 들어가기 전에 이런 게 있었어요. 오늘 날짜가 2020년 8월 2일이었죠.
야, 아빠, 이거 다 시온이가 찍은 거야.
전시 온시, 아니 다 섞였어요.
오케이, 이건 아까 그 꽃들이랑 이거는 내가 찍은 거.
전시 온시. 아, 이거 뭐였죠?
이거?
이거 이름이 다이아몬드 프로스트.
네, 아빠, 잠깐, 시온이.
아, 맞아요. 아, 지금 그래, 쉬 하고 오세요. 자, 지안이가 또 찍은 것도 한번 볼게. 우리 오늘 이렇게 이런 사진들, 돈나무, 녹나무, 와, 이런 것도 쭉 찍었지요. 한번 뭐 있는지 하자. 황금. 그래요. 하고, 요거 봤다. 지안아, 이거 뭐지요?
뭐야겠다.
이게 lamb's ear라고 해서 양의, 양귀처럼 아주 부드러웠어요. 우리 이거 만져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부드러워서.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만지는 것도 아마 있었을 텐데 여러 가지를 만지는 것도 있고 그것도 한번 볼게요. 요렇게 생긴 것도 있었고요.
이거 내가 찍었.
이거는 이제 무궁화네. 무궁화 꽃도 있었고 요렇게 생긴 요거 만져보니까 좀 까끌까끌했죠. 알프스 민들레 이런 애들도 있었고 여기 야자수도 있었어요. 그죠? 아, 뭐 많았다. 동영상이 있는 걸로 알았는데 지금 요렇게 외부에서 나온 거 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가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고, 아, 여기 이제 요거는 호박이에요. 호박. 호박 아주 부드러웠네요. 자, 지안이 어디 보고 있지요? 지안이가 찍은 것도 있고, 이거는 동영상인가 보다. 뭐지? 한번 볼까? 시온이 지안이 옷 입고 지금 타는데 저기
와.
이혼비다.
폭포가 저렇게 나왔어.
이혼비.
응,
이런 게 나왔네요.
응.
비 맞으면서 이제 가고 있어.
아빠, 언제 집에 가는 거야?
<laughs> 시온이 형아는 지금 집에 가고 싶다고 막 그랬어.
집에 가자고?
아빠, 나 집에 갈 거야.
그치? 지안이 여기 있네.
왜?
지안이 지금 입에 저거 물고 가고 있다.
<laughs> 집에 가고 싶어.
나 집에 가래요.
<laughs> 알았어.
엄마, 우리 집에 가.
지안이 얼굴이 막
여기 금방 돌아보고 집에 가자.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지안이도.
이랬지요? 오, <laughs> 이지안, 이거 봐. <laughs> 자, 이랬습니다. 그리고 요때 비가 엄청 많이 왔을 때, 진짜 바람 불고 비 올 때, 지안이가 무섭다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바람 이렇게 많이 불 때.
지안이도.
<laughs> 지안이 무섭다고. 자, 이때 우리가 조금 많이 찍었어요. 그죠?
이시온 가볼까? 왜 멈춰 있어?
그냥 안 가고 있어.
<laughs>
아빠랑 기다리고.
천천히 가.
이때 아마 지안이는 아빠가 안고 있었을 거야. 그치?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었어요.
이시온 가볼까?
자, 여기까지 갔고, 여기 이제 지안이 안고 한번 찍었는데, 여기 요거가 아마 연꽃 있는데 그 근처에서 찍었어요.
자, 바다향기 수목원에 연꽃이에요.
뒤에 연꽃 있지요?
아,
차갑어.
비가 엄청, 오, 잠깐 내려서 보자. 자, 저기에, 연꽃이 있네. 저 끝에 이제 핑크빛으로 된 거는 다 꽃이 피고 있는 거야.
연꽃 있고요. <laughs> 자, 이렇게 봤고요.
자,
그 다음은 이쪽에 거 친구들을 좀 봐볼까? 뭐 하고 있었는지?
돌아갔다 신발에.
그래.
신발에 물 들어갔다고.
그러면 신발에 있는 거 물 빼자. 아빠한테 대보세요. 응.
왔어요, 제가.
신발에 물이 얼마나 있는지 볼까?
미안아, 안 보여. 나 이거 안 나오잖아.
오, 진짜네.
우와, 신발에 물 들어간 거 봐.
<laughs> 물이 언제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발 좀 넣고, 발 넣고. <laughs> 여기도 <laughs> 봐봐.
아빠, 아니야,
<laughs> 다시
으.
아빠, 아니야.
신으세요.
더 나와요. 엄마!
아이고.
<laughs> 어.
아니었어.
어, 그래. 이렇게 갔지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아빠가 사진 한번 찍자고 했을 거야.
영상입니다. 아, <laughs> 걸어오면 돼요. 지안이도 오세요. 오세요. 손.
지안이는 이때 다리가 아파다고 안아달라고 막 그랬지.
영상입니다.
<laughs> 그랬습니다.
아빠 또, 야!
그리고 나서 이건 누가 지안이가 이제 찍은 거지.
여기 안 가.
우리 다 같이, 가족이 다 같이 찍었다, 그지? 그때 지안이는 안 왔어. 나중에 찍자고 해가지고, 보자. 우리 다섯 가족 다 같이 쭉쭉쭉쭉. 하진이가 나중에 안 보다가 탁 봤죠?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집에 돌아왔을 때, 지안 이쪽으로 와서 보세요.
자, 바다향기 수목원에서 비가 엄청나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잘 이겨내고 차에 들어와서 옷도 갈아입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유부, 이 다양한 8, 유부 8 엄마 하고 있었어요.
모두 고생했어요.
아빠 박수경은?
엄마 뒤에 오네요.
야나 봐봐.
엄마가 살아서 돌아왔다. <laughs>
엄마.
<laughs>
내가 살아서 돌아왔다. 아, 맞다.
<laughs>
자, 바다향기 수목원에서
그래.
엄마가 돌아왔군요.
비가 엄청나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아, 엄마 돌아왔어. 자, 여기까지 가고, 우리가 그 다음에는 거기 대부도에 있는 종이박물관에 갔습니다.
힘들어. 아, 힘들어.
<laughs> 이것도, 이 뭐야, 이 또, 누가 이거 꾸민 거예요?
<laughs> 시원해요.
시온이가 꾸민 거예요. 이렇게 뭐 많이 꾸몄어. 많이 꾸몄다. 그 다음 종이미술관이었을까요? 거기 가서 처음 만난 게 이 오토마타였어요. 오토마타 얘는
왜?
바닥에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거 뭐지?
아, 왜,
피아노 치는 거였나?
왜, 뭐,
그죠? 그 다음 이거는 100원을 집어넣는 거였어. 100원을 넣으면 위에
이거는 깡통에 그 철로 다 만든 거래.
망치도 치고 절구도 넣고 저 뒤에, 그지?
이걸
우와,
어, 맞아.
오토마타라고 해.
얘는 과일 딴다, 과일.
시온아, 지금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감을 따고 있어.
나무 가지고 감 딴다.
있는 것처럼 보여요?
반주.
이렇게 움직이는
맞아.
반주.
것도 우리가 봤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작품도 있었는데 쭉 한번 볼게요. 글자도 있었고, 엄마 아빠는 이게 제일, 이거 말고 이게 제일 예뻤어. 이게 뭐냐면 종이를 여러 겹으로 만들어서 그 뒤에다가 조명을 넣어서 이렇게 풍경화를 만든 거예요.
잘 만들었다, 근데.
그지? 이거는 판다. 대나무가 아주 여러 겹 있었지.
판다 안에도 있는, 어? 우와. 하, 가, 포.
사슴도 있고, 그죠? 이런 것도 있었어. 이런 작품도 봤고요. 그 다음, 이거는, 이거 마이크는, 이거 마이크예요. 조심해서.
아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대단했던 게 이거. 오, 공작. 공작 이거 대단했어요. 공작 움직이는 거 잠깐 볼게요.
그래, 움직였어.
이렇게,
어디요?
아주 잘 만들어진 거였죠.
어디요, 아빠?
아, 움직인 게 아니라 아빠가 카메라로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본 거, 이것도 우리 여기서 뭐 찾았는데, 12지신.
12정! 얘가 지구, 얘가 호양이고, 이렇게야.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런 작품도 있었지요.
물고기다!
종이미술관이 우리 어른 둘, 아이 둘 해서
영상으로 찍었어야 되네.
우와.
22,000원인, 어른은 7,000원, 어린이는 4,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우와, 백조다. 우와, 이건 뭐지, 근데? 호랑이다!
이게 다 한지로 만들어진 그런 작품들 우리가 봤어요.
또.
그리고 쭉 해서 보자. 좀 더 크게 보는 거 어떻게 보는 거지? 이거 모르겠다. 크게 보는 거.
아빠, 이거 종이들도.
종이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끝까지.
아, 이거 하나씩 볼까?
네. 거미.
자, 거미. 이거는 뭐 말탄 기사도 있었고, 소랑, 오, 사자.
우와, 하자다. 이건 드래곤이다. 여기 이빨 있잖아. 얘는 뭐지? 얘도 드래곤. 얘는, 기타에 치는 소년.
기타를,
아, 이건 용.
이거 용,
뭐지? 이거였네. 우와, 얘도 멋지고, 찍었지 마.
우와, 이런 애들도 있고, 이거 이무기 같은 애도 있었어.
쟤? 점점 내려간다, 우리.
카메라 초점을 <laughs> 어떻게 잡은 거야?
<laughs>
이게 다 시온이 지안이가 찍은 거라 죠. 이건 영상이네. 한번 보자. 여기 이제 바닷속 세상이 있었어요.
거북이네.
시온아, 이거 이제 너가 찍어서 가야겠다. 이런 게 있었어. 쭉쭉쭉 보자.
조개랑 이런 것도.
이런 것들. 하늘에 상어랑, 고래랑 이런 것들도 많이 있었어. 그치? 자, 이제 밖으로 나왔나요? 아, 여기 종이미술관에 시온이는 봤는지 모르겠다. 사실 실내보다 실외에 이게 되게 잘 꾸며져 있었는데. 잠깐만.
이렇게.
어, 너무 넓은데 이렇게 3층으로 된 거 필요 없고 한 층만.
못 봤어요, 아빠.
이런 데 있었는데, 비가 안 왔으면 우리가 저기 가서 한번 봤을 것 같아.
그 정도만 있어도 잘 돼 있네.
좀 쉬었을 것 같은데, 그러지는 못했어요.
아빠, 왜 안 간 거야?
거기 비가 와가지고 많이 와서 못 봤지.
으이, 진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작품 감상하면서 사진 찍는 거. 쭉쭉쭉 다니면서 사진 찍고.
이거 누가 찍은 거예요?
이거 아빠가 찍었지요.
시온이가 찍은 줄.
시온이가 여기 있으니까. <laughs> 너도
<laughs>
하진아, 만지면 안 된다.
나왔으니까 이런 거 이제 찍었고 여러 가지 작품 많았어요.
아빠 위에는?
그죠? 여기 이제 작품 만들기도 있었는데 우리가 해보지는 않았어.
아빠 더. 이 못생긴 코끼리는 뭐예요?
예?
<laughs>
<laughs> 얘도 있었다.
지안이가 찍은 거.
아, 아니야.
<laughs> 아빠는 이거 몰랐는데 어디서 찍었지?
<laughs> 시온이가 했어요. 제 시온이.
아, 진짜?
시온이가 했어. 저.
아빠는 몰랐어.
아빠 이것 봐. 이거.
용도 있었지?
드래곤이다. 나 좀 봐. 왜 안 보이는 거야? 나 좀 봐야고.
그래.
아빠, 이거.
까워 왜 까워 얘가.
아빠 이건 뭐예요?
그러게.
아니, 이거. 이거 내, 아니, 이거.
이거는 이렇게 찍어서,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빠 이거 뭐야.
이건 지안이가 한 거지요. 아마 지안이가 그랬을 거야. 그리고 나서 우리 다 보고 마지막으로 우리 집으로 돌아와서 밥 먹고 나서 여기 이제 물분수 있는 커피숍 정원에 가서 쭉 놀았어. 그죠? 근데 이게 밤이라서 사진이 딱 찍히진 않았어요. 이게 뭐야? <laughs> 이상하게 나왔어. <laughs> 여기까지 해서 오늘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빠! 아빠, 근데 시온이 사진이 꾸민 거 더 있는데?
근데 그게 아직 이 영상 찍는데 지금까지 업데이트가 안 됐나봐.
이건 왜 없애?
그래서 지금은 여기까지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오늘 어디 어디 갔지요?
똥끼, 똥끼, 똥끼.
똥끼 똥끼.
<laughs>
<laughs> 뭐야. 우리 이렇게 식물들이 많았던 거. 특히 이 lamb's ear 있었던 곳.
아! 똥끼뱀! <laughs>
Lamb's ear 너무 부드러웠죠, 만지니까.
내 인형 같았어. 어쩜 이렇게 신기해.
진짜. 진짜 무슨 봉제 인형, 진짜 부드러운 인형 같았어.
그러게.
그리고 얘도 있었지요.
좋아, 진짜.
이것도 되게 부드러웠다.
맞아.
은쑥.
너도 은둑, 맞아.
은쑥도 아주 부드러웠어요.
은둑도 엄청 부드러워. 만져봐도 부드럽네. 근데 저건 왜 얘?
자, 이렇게 해서
저거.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저기 어디예요? 대부도에 바다향기 수목원 갔고, 그 다음에는 종이미술관, 대부도 종이미술관 보고 안전하게 돌아왔습니다.
아, 여기 왼쪽에.
자, 우리 이제 마칠 시간이에요. 자, 카메라 보시고 인사할게요. 시온이도 같이. 자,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